이 문제가 지금 수상에 블랙라벨 78쪽에 있는 1번 문제인데 그냥 닮음으로 중학생도 풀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한번 볼게. 자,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대. ABC가 있는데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이쪽이 P. 그리고 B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Q. 이쪽 Q가 이렇게 있겠죠? AC를 3대2, CA를 3대2로 내분하는 점이 R이라고 했어. 자, 그랬을 때 지금 PQR이랑 ABC의 이제 넓이의 비를 본다 이 말이야. 이렇게 PQR과 ABC의 넓이. 자, 이렇게 있을 때 먼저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지금 비율이 1대 2고 이쪽에서 봐도 1대 2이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BPQ하고 삼각형 BAC가 닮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닮은 비는 지금 1대 3이야. 닮은 비가 1대 3이라는 거는 넓이 비는 1대 9라는 거잖아. 근데 지금 여기에서 삼각형 ABC를 S라고 놓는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PBQ는 9분의 1S겠죠. 얘가 지금 이쪽이 9분의 1S다 이 말이야. 자, 근데 우리가 이거를 보기 전에 앞서서 어떤 성질을 배운 적이 있냐면 이렇게 선분이 평행할 때 얘하고 여기 밑변을 이렇게 AB를 만약에 고정을 시켜놓는다고 하면은 ABC의 넓이랑 그다음에 ABD의 넓이는 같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 왜냐면 밑변 길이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높이라는 거는 여기서 지금 이게 높이니까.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하면 지금 PQ를 고정을 시켜놓으면은 이 R을 여기 있는 C로 옮겨도 넓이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삼각형 PQR의 넓이랑 삼각형 PQC의 넓이가 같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얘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얘의 넓이. 근데 우리가 밑변이 있을 때 밑변의 길이의 비가 삼각형의 넓이의 비니까 지금 얘가 9분의 1S였으니까 얘는 9분의 2S가 되겠지. 밑변의 길이가 1대 2니까. 그래서 얘가 9분의 2S가 되겠지. 양변을 S로 나누고 9 곱해주면은 9대 2가 되겠죠. 9대 2. 이것도 같은 페이지에 78쪽에 있는 5번 문제인데 이것도 한번 볼게. 우선은 A랑 B를 그려볼게. 여기가 A, 여기 이쯤이 이렇게 B라고 치면은 AP 빼기 BP의 최대값을 보라고 했는데 그때는 항상 점 P가 AB의 연장선 위에 있을 때야. AB의 연장선 위에 이렇게 P가 있을 때.
자, 지금 AP에서 BP를 빼게 되면 이제 남는 길이가 AB거든? 그때 최대값은 항상 AB가 된다. 이게 왜 그러냐면 P가 만약에 다른 쪽에 있었다고 가정해보면, P가 뭐 이쯤에 이렇게 있었다고 해보면 지금 얘네들이 삼각형을 만들게 되거든? 지금 AP에서 BP를 뺐는데 최대값을 보라고 했으니까 우선은 이제 AP는 좀 길어야겠지. 그럼 이 삼각형 ABP에서 AP의 길이가 가장 길어야 되는데, 우리는 삼각형이 이룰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개 합친 것보다는 작아야 되거든. 이렇게. 그래야지 삼각형이 만들어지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BP를 이쪽으로 이항시켜봐. 그러면은 항상 AP에서 BP를 뺀 거는 AB의 길이보다 작게 돼. 그러니까 삼각형을 이루게 되면은 이 값이 항상 AB보다는 짧게 되는데, 이렇게 일직선을 만들어 버렸더니 AP에서 BP를 뺀 게 AB의 길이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AB의 길이가 얘 최대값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얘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AB의 길이를 구해보게 되면 AB의 길이는 루트 씌우고 4에서 0 빼면 제곱하면 16, 그 다음에 3에서 5 빼고 제곱하면 4, 루트 20이 얘의 최대값이 되겠지? 자, 그때 점 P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P는 아까 말했듯이 AB의 연장선 위에 있다고 했잖아. P는 한마디로 그리고 X절편이지. X절편. 그러니까 AB의 방정식을 구해주고 X절편을 구해주면 되겠지? AB의 점 두 개만 있으면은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직선의 방정식 여기다 써주면, 자, 기울기가 x의 증가량 4, y의 증가량 마이너스 2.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y절편 5죠. 그러니까 x절편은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x절편은 10이겠네. 그래서 p의 좌표가 10,0이 되겠지. 이렇게.